다시 일상으로 복귀한 저입니다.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 요즘에 진짜 너무 늦게 일어나고 있어요. 오늘은 그나마 일찍 일어난 편인데 평소에는 점심시간 지나서 겨우 일어나고 그렇게 아주 피폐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진짜 너무 건조한 거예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데도 코 속이 <laughs> 너무 건조한 게 느껴지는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일어났는데 막 코 속에 바싹바싹 말라있는 느낌? 그래서 숨 쉴 때마다 코가 너무 건조해서 좀 아픈 듯한? 애린 듯한 느낌? 그래도 이번 여름은 너무너무너무 덥고 뜨거워가지고 힘들어서 지나가길 내심 원했던 것 같기도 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여름이었는데 이번 여름은 좀 심했었어요. 제가 요 일주일 정도 동안 밖을 한 번도 안 나갔어요. 잠깐 일이 있어서 나갔다 온다던가 아니면 편의점이나 슈퍼에 다녀온다던가 이런 거 빼고는, 그러니까 사람을 안 만난 거죠. 일주일 동안. 집에만 있으면은 사람이 좀 다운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에다가 좀 무기력증이 온 것 같다 이렇게 남겼는데 많은 분들이 무기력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어요. 근데 그 중에서 공통적으로 나온 게 그럴 때일수록 좀 밖을 나가서 돌아다니거나 햇빛도 좀 받고 사람들을 만나는 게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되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사람을 만나면서 좀 에너지를 얻기도 하고 회복하는 것 같아요. 오늘 행사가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바깥에 <laughs> 오랫동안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반가운 얼굴들도 만나고 좀 에너지를 회복도 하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먹고 바로 준비를 해야 돼요. 여보세요? 네.
예상보다 행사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이렇게 홀에서 있다가 제품 설명회 같은 것도 있고 거기서 이제 제품들 체험해 볼 수 있는 체험 부스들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서 네.
한번 해볼 수 있어요?
네. 평소에 여기 많이 뭉쳐, 뭉치세요?
네, 좀 근육 많이 뭉치는 편이에요.
그죠? 네, 나오셨어요. 왜냐면 연결을 손을 붙잡았을 때 이게 충전이 되잖아요.
오.
손을 떼볼게요.
네.
안 되죠?
아, 우와.
그러니까 전류가 안 통하는 거예요. 어.
아.
전류 충전시키고
근데 이 전류가 통해서 얻는 그 효과가 뭐예요?
네. 음, 미세전류라고 하는 건데 탄력 개선, 주름 개선 그런 거를 활성화시켜주는 거라고.
그러니까 안티에이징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네.
어. 되게 시원하다.
시원하죠. <laughs> 여기가 많이 뭉쳐있죠. 그러면 뭉친 부분은 조금 집중적으로 풀어주시고 얼굴 관리, 턱에서 턱선 라인 관리, 입가 팔자주름 관리.
있어요? 움직이세요. 이렇게 고개를 살살 움직여봐요.
나 이거 광고 봤는데. 아, 천만.
고개를 살살 움직여봐요.
이게 뭐 브이라인 만들어주는 거야?
네, 그렇죠. 좀만 더 세게. 페이스 피트니스라고 보시면 돼요. 얼굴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안쪽부터 근육을 만들어서 리프팅 효과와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하는 방식은요.
무게는 세 종류 같이.
자, 보시고요. 이렇게 해보세요. 이게 아니라
감사합니다.
빨아들이는, 그렇죠. 지금처럼 빨아들이는 걸 그 힘으로 이걸 물으시면 돼요.
어, 저게 진짜 중요해. 그 빨아, 빨아당기는 게 나가 했어.
해봐.
자,
여기 쪽 빨아당기는 힘으로 흔들어 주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잘하신다. 어, 잘한다. 어. 자전거 같은 경우도 처음에 탈 때 좀 잘 안 되잖아요. 근데 감만 잡으면 되게 잘 돼요.
자, 마지막 십 초. 자,
자, 십.
구, 팔, 칠, 육, 삼, 이, 일. 됐습니다. 아우, 좋아요.
어, 얼굴이 작아지신 것 같아요.
네.
콜라겐 음료래요.
해피스킨 월샷 리파 크림.
감사합니다.
매일 다시 태어난 피부가 될 것이야.
얼굴에 있는 노폐물들을 바깥으로 배출해주는 기능이에요. 이게 세계 최초로 지금 특허받은 매일 하루에 두 번 몸에 얼굴에 이온으로.
얼굴에 해보고 싶다.
그렇죠.
세수하고 싶어.
그리고 페이스 라인 따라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아, 그럼 이게 촉촉하게 해주는 게 아니고
네네, 맞습니다. 일반 미스트는 이렇게만 뿌리는 거잖아요. 보습만 유지하는 건데 저희 두꺼웠기 때문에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근데 나 다 갖고 싶어.
스타일리스트.
리파 포캐럿 레이라는 제품이고요.
우와.
이렇게 자극하시면 되고요. 이 제품은 롤러가 네 개 있어서 좀 더 잡아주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손목을 돌려서, 손목을 돌려서 이렇게 롤링을 해주시면 돼요. 피도 피부잖아요. 지금 얼굴이랑 이어져 있는 피부잖아요. 이쪽에서도 다 하면은 굉장히 시원하실 거예요. 그리고 위 아래 다 잡아줘서 쇄골 같은 데 하시면 굉장히 시원하실 거예요.
뭔가 극적인 아름다움이 필요해.
안녕하십니까, 김상중입니다. 어, 아, 박수 치세요?
이번에 새롭게 선보인 그 스타일 체어라는 브랜드의 어, 제가 이번에 모델이 되었고요.
그 얼굴이 작아진다는 니즈에 대해서 고객분들의 굉장히 뜨거운 호응이 있었습니다. 올해 한 이십만 대 정도가 판매될 걸로 기대하고 있고요.
내 피부에서 없어졌으면 하는 것들을 깔끔하게 세안해드리는 진동 클렌저입니다. 리파 콜라겐 엔리치입니다. 마시는 콜라겐인데요. 제대로 흡수시켜드리기 위해서 비타민이 첨가됐습니다. 최적화된 그 비타민으로 인해서 더 빠른 콜라겐 흡수를 몸에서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안 후에도요, 건조함이나 피부 당김을
한혜진님과 사진 찍기 위해 줄을 섰어요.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실패했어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저는 그냥 과감히 포기했습니다.
복근이 드러나는 크롭스 셔츠를 매치해 건강한 바디라인을 드러내는 것이 포인트.
저는 그냥 티비로 많이 보려고요.
건강한 바디라인과 스타일에 앉아 바디라인을 만들어 데님 스키니진과 셔츠를 매치한 스타일링은 저처럼 의자보다 위
아, 아 마카롱 있어.
진짜 맛있겠다. 어떡해. 복근이 드러나는 크롭스 셔츠를 매치해 건강한 바디라인을 당신의 몸은 스타일을 기억하게 될 거야.
아, 골드키위도 있어. Oh my god.
슬림하게 바디라인을 부각시켜 섹시하면서도
음, 맛있어.
리파 포인트. 건강한 바디라인과 스타일 연출을 위해 스타일에 앉아 슬림한 바디라인을 만들어보세요.
맛있다.
저처럼
의자보다
진짜 먹기 힘드네요. 어, 어.
복근이 드러나는
정유님이 해주셨어요.
건강한 발 백무제 플러스 스타일. 부츠를 맞추면 파티로브도 손색없죠.
행사 끝나고 엔젤 언니랑 가로수길 왔어요. 오랜만에 카페도 가고 바깥 공기를 엄청 마시고 들어가야겠어요. 어, 저, 저런 거 신고 싶다. 검은색? 귀엽다. 근데 안 계셔. 낙낙. 제가 좋아하는 카페 레이브릭스에 왔어요. 분위기도 좋고 커피도 맛있어가지고 제가 가로수길에서 유일하게 자주 오는 카페예요. 레모네이드랑 저는 바닐라 라떼. 집에 돌아왔어요. 오, 칵테일 마셨더니 얼굴이 좀 <laughs> 빨개졌어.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늦게까지 밖에서 바깥 공기 좀 쐬니까 에너지가 많이 회복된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리파 행사 갔다가 짠! 이렇게 리파 캐럿을 선물로 주셨어요. 제가 예전에 리파 캐럿 한창 나왔을 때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기도 하고 제가 사도 막 꾸준히 잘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구매를 안 했었는데 감사하게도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써보게 됐네요. 안 그래도 요즘에 여기 살이 계속 처지는 것 같아가지고 마사지 기계? 리프팅 이런 거에 관심이 좀 있었는데 얼굴 빨리 클렌징하고 한번 써보려고요. 아, 그리고 아까 엔젤 언니랑 가로수길에서 자라 갔다가 부츠를 하나 사왔어요. 자라에서. 짠! 요런 부츠. 이렇게 굽 있는 그냥 블랙 앵클 부츠가 없어가지고 자라에서 예쁜 디자인이 있어가지고 사왔어요. 이런 디테일이 있는 심플한 앵클 부츠예요. 가격은 육만 구천 원. 씻고 옷을 갈아입고 와야겠어요.
저는 씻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요? <laughs> 씻고 지금 스킨케어 하는 데만 한 시간 좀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저는 이걸 빨리 해보고 싶었어요. 이게 설명서, 오! 개런티 카드가 이렇게 되게 고급지게 들어있네요. 이거 얼굴에 대기 전에 알코올 스왑으로 한번 가볍게 닦아서 써줄게요. 제가 피부가 그래도 좀 민감하고 트러블이 가끔 올라오는 편이니까 이런 얼굴에 닿는 위생 같은 게 많이 신경이 쓰여요. 이것도 약간 운동처럼 원 세트, 투 세트 이렇게 나눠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열 번을 한 세트라고 하면은 보통 한 두 세트? 세 세트 정도? 뭔가 손이 굉장히 크고 단단한 누군가가 얼굴을 마사지 해주는 느낌이에요. 저는 진짜 여기 이 처지는 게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맨날 스킨케어 바를 때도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마사지 해주거든요. 노트북이 마탱이가 가고 있어요. 지금 이 프리미어 프로 프로그램이 꺼져야 되는데 안 꺼지고 맨날 이렇게 로딩이 걸려요. 사용한 지 이 년이 넘어가고 있긴 한데 자꾸 이렇게 맛이 가니까 편집할 때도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그러는 것 같아요. 하, 정말 노트북을 한 대 때리고 싶네요. 꺼져줘 제발. 정신 차려 바보야, 정신 차려. 지금 시간은 두 시가 다 되어가요. 그래도 오늘은 평소보다 되게 빨리 자는 편이에요. 목표는 지금 일찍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저한테 일찍 일어나는 시간이란 아홉 시. 아홉 시도 힘들 것 같긴 한데 아홉 시에 알람을 맞춰놓고 자겠습니다. 굿나잇입니다.
오늘의 아침은 쌀국수입니다. 백제 쌀국수라는 컵라면인데 꽤 맛있어요. 그래서 자주 사 먹는데 밀가루로 된 다른 컵라면보다 뭔가 그래도 조금 <laughs> 건강한 느낌? 밀가루보단 쌀가루가 낫겠지 해서 컵라면을 이걸 많이 먹는데 지금 제가 먹는 게 김치 맛인데 육개장 맛도 맛있고 멸치 맛도 맛있고 매운맛도 있거든요. 그게 진짜 맛있긴 한데 너무 매워가지고 그거는 자주 못 먹긴 하는데 아무튼 맛있어요. 근데 컵라면 용기가 종이로 된 게 아니고 스티로폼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스티로폼에 뜨거운 물 닿으면 환경 호르몬 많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릇에다가 덜어가지고 먹고 있어요. 음. 아침부터 뭔가 따뜻한 라면이 끌렸던 이유는 어제 술을 마셔서 였을까요? <laughs> 저한테는 칵테일도 엄청난 술이랍니다. 집에 오면서 씨유에서 군것질거리를 좀 사왔는데 요즘에 아이스크림이 왜 이렇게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요. 아보카도 샐러드 이런 것도 있어서 빵이랑 먹어볼까 하고 사고 주스 같은 것도 사고 이거는 비요뜨 같은 건데 요즘에 맛있더라고요. 투 플러스 원 해가지고 세 개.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하리보 젤리랑 마지막은 물.
이거 오늘 처음 시작한 드라마인데 좀 무서운 장르의 드라마거든요. 근데 이런 장르 좋아하긴 하는데 혼자 보긴 좀 무섭네요. 지금 편집하면서 일 화 시작해서 보려고 하는데 저 아직 티비, 티비 놓는 수납장도 안 사가지고 티비를 바닥에다 놓고 보고 있어요. 아직 룸투어 영상을 찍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세수무지만의 영매라니.
와, 지금 다섯 시가 넘었는데 하, 불태웠어, 하얗게. 이제 인코딩을 걸어놓고 자면 될 것 같아요. 음, 굿모닝입니다. 오늘 아침은 씨유에서 사온 아보카도의 그 샐러드? 그걸로 토스트를 만들었어요. 근데 저는 제가 이 위에 베이컨도 올리고 올리브 오일도 올리고 후추랑 레드 페퍼도 이렇게 뿌려가지고 더 맛이 풍부한데 그냥 그 샐러드 하나만 빵이랑 같이 먹으면 좀 심심한 맛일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런 아보카도 토스트는 식빵 말고 호밀빵 있잖아요. 동그랗고 좀 딱딱한 그런 거에 해 먹어야 맛있는데 파리바게뜨엔 그런 빵이 없더라고요. 그나마 비슷한 거는 무슨 효모빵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크고 동그랗게 나오는 거 있는데 그것도 그렇게 단단하진 않고 그래서 나중에 다른 빵집 가면은 그런 빵 좀 사와야겠어요. 아, 이 밀크티 파우더 구독자분께서 제가 차 많이 타먹는 거 보고 이거 추천해 주셨거든요. 프리미어스 밀크티 라떼. 라떼 파우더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우유에다가 타먹으면 되는 건데 내가 원하는 만큼 농도를 조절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안 다네요. 적당히 달달하면서 고소한? 밥 먹으니까 뭔가 더워져서 에어컨을 켰어요. 더운 건 못 참겠어요, 이제. 올 여름을 보내고 나서 더 더위에 민감해진 것 같아요. 디저트는 시원한 주스. 어제 대대적으로 브러쉬들을 빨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식탁에다가 말려놨는데 얼추 말랐나? 얘네들을 이제 걷어들이려고요. 브러쉬들 정리해야지. 그리고 지금 향초를 켜뒀는데 저희 집이 창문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창문이 아니고 그냥 한쪽만 베란다가 있어가지고 통풍이 빨리빨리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음식하고 나서 그런 음식 기름 냄새 같은 게 빨리 빠지지 않아가지고 향초를 켜놨어요. 이거 양키캔들 레몬 라벤더. 이번에 발리 갈 때 면세점에서 구입했는데 이렇게 tea light 켜놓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사이즈가 작으니까 발향은 정말 너무 약한 정도예요. 그래서 그냥 큰 거 하나 구입할까 생각 중이에요.
파도처럼 밀려드는 네 맘에 I, I see you.
바람에서 라자 fancy like a lobster. 소주 fully stocked up, sipping, sipping, yeah. Look at this flame we shining. Ben, but I did I change?
저물어가고 또 하루가 흐르고 and on and on.
그래 원한다면 안 해도 돼. 내릴 거면 미리 배를 불러주지.
아, 조금만 만든다고 했는데 엄청 많아. 다 먹어야 되는데. 음. 음.
Fancy. Baby, 난 너 볼 때마다 믿기지가 않아, yeah. 너도 즐기고 있잖아.
Draw all the curtains up, we're hiding from the sun. Oh, you say my mind's a fool enough to cry. My love, you always shine beneath the light.